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후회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나함입니다. 이 단어가 가장 먼저 쓰인 곳이 창세기 육 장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한탄했다는 말이 후회했다는 말, 나함입니다. 이 단어는 부모의 마음을 표현해 줍니다. 예를 들어, 넌 누구를 닮아서 그런 거니? 내가 널 잘못 키웠다. 내가 너 같은 자식을 왜 낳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부모가 자식을 향해 후회하고 탄식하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처럼 후회하시는 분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후회하지 않는 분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사무엘도 말했습니다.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후회할 일도 없고 후회하지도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후회한다는 표현을 쓰신 걸까요? 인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본질상 후회가 없는 분이지만 인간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부모님의 마음처럼 이해할 수 있도록 후회란 단어를 쓰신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은혜의 법칙과 상응의 법칙을 주셨습니다. 은혜의 법칙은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사울이 왕이 된 것, 성령님을 체험하고 승리한 것, 사무엘을 멘토로 주신 것, 이 모든 것이 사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에겐 다음 법칙이 작동합니다. 그것이 상응의 원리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마태복음 십 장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은혜의 법칙은 상응의 법칙을 낳고 상응의 법칙은 은혜를 낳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사람은 성장합니다. 결국 사무엘은 죽는 날까지 사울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사무엘이 사울을 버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린 그때를 잡아야 합니다. 잡지 않으면 지나갑니다. 높이시면 낮추고 낮추면 높아집니다. 부인하면 긍정해 주시고 긍정하면 부인됩니다. 은혜의 법칙과 상응의 법칙, 이것을 묵상하시고 체득하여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장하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는 자가 아니라 시원케 하는 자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